4페이지의 18번입니다. 문제부터 읽어보면 오른쪽 그림으로 주어져 있는 좌표평면 위의 세 점 0,0이라는 점과 또 누가 있습니까? 6,0이라는 점과 3,6인가요?
3,6 6.
네, 3,6이라고 하는 점좌표 이렇게 세 개가 주어져 있는데 이 세 점의 좌표를 뭐 했답니까? 무게중심을 우선적으로 구했대. 이렇게 무게중심. 아닌데? 무게중심 안 구했는데? 미안. 2대1의 내분점 하는 CDE의 좌표를 구했대. 그럼 이 C라고 하는 좌표는 요 친구를 2대1을 한 거고요. 그 다음에 D라고 하는 점 또한 요 친구의 2대1을 한 거고요. 마지막 E라고 하는 점좌표 또한 BO를 2대1로 한 거랍니다. 되나요?
네.
자, 그러면 이렇게 만들어지는 CDE 삼각형의 무게중심에 대해서 다음 두 학생의 대화에 서로 옳은 말 그리고 답변을 해달라고 했네. 자, 그러면 우선 이 18번의 내용을 RPM에서 먼저 얘기한 적이 있었어요. 어떻게 얘기를 했었냐면 보는 바와 같이 길이의 비율이 똑같이 2대1, 2대1, 2대1 길이 비율이 똑같은 놈 나머지 2대1 말고도 3대1, 3대1, 3대1이라든지 3대2, 3대2, 3대2라든지 그냥 길이 비율의 내분점이 동일한 세 개 점의 좌표가 주어지거든 그 친구의 무게중심은 새롭게 안쪽으로 만들어지는 내분점에서 그 만들어지는 무게중심의 삼각형이나 처음에 만들어진 ABO 삼각형의 무게중심이나 뭐하다? 동일할 수밖에 없다. 자, 그래서 이 문제의 정답으로서는 ABO의 무게중심을 구해볼까요? 무게중심 G라고 하는 좌표는 어떻게 구했습니까? X끼리 3개 더해준 다음에 3을 나눠주면 되겠죠? 그러면 이 친구 3개를 더해주면 얼마 나와? 3 나오고 3개 더하면 9니까 3 나눠주면 3 나오죠. 그 다음에 0과 0과 6을 더했으니까 3 나누면 2. 그래서 CDE의 무게중심 또한 얘다라고 문제를 끝낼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한번 확인해보자. 자, 현재 C라고 하는 점은 OA라고 하는 길이의 2대1의 내분점이야. 그럼 내분점 공식에 따라 이 C점은 어떻게 됩니까? 이 내분은 두 개를 더해준 다음에 크로스 2랑 A 곱하고 1은 O랑 곱하고, 그러면 2랑 A랑 곱하면 12, 1이랑 O랑 곱하면 무조건 0이죠. 그리고 뒤에 거도 어떻게 돼? 무조건 0밖에 없죠. 그래서 이 C라고 하는 점좌표는 4,0이 됩니다. 되니? 그 다음에 D라고 하는 점좌표도 보자. 우리가 D라고 하는 건 AB 길이를 2대1로 내분한 게 D입니다. 얘가 C였다면.
그럼 이 AB 길이를 2대1로 내분하는 거는 어떻게? 똑같이 3분의 크로스를 생각해 볼까요? 2는 B랑 곱해주면 어떻게 돼? 2는 B랑 곱해주면 6. 그 다음에 1은 A랑 곱해주면 어떻게 돼? 얘도 6 나오네. 그럼 얘는 3분의 12 얼마 나옵니까? 4, 되나요? 그 다음에 1은 또 3분의 1은 A랑 곱해주면 요 놈이 0이었고 2랑 B랑 곱해주면 얼마입니까? 12. 얘도 약분돼서 4,4. 이 친구는 4,4였다는 겁니다. 됩니까? 자, 그 다음에 마지막 요 2라고 하는 점은 0,0과 3,6을 OB를, BO라고 해야 되네. BO를 2대1로 내분한 거. 자, 2라고 하는 점은 그래서 크로스 해보자. 3분의 1은 B랑 곱해지니까 3 플러스 0. 그 다음에 3분의 1은 B랑 곱해주니까 6. 2랑 5는 무조건 0밖에 안 돼서 제외한 거예요. 그럼 얘는 몇 컴마 몇? 1,2가 된 거네. 1,2. 자, 그럼 우리는 저 세 개 점을 또 무게중심 G로 구해봅시다. G는 어떻게 돼? G 다시라 해볼까? 3분의 3개를 더했더니 얼마야? 여전히 똑같이 9 나왔고 3분의 3개를 더하면 여전히 얼마? 6 나왔네. 3,2로 동일하죠. 네, 그래서 직접 눈으로도 한번 확인을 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됐죠?